벤츠 E클래스, 지난달 4,200여 대로 1위, 제네시스 G80보다 더 많이 팔려. 에모터데일리 박상우 기자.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의 기세가 꺾일 줄 모르고 있다. 6일 한국수입자동차협회가 발표한 1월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에 따르면 벤츠의 중형 세단인 E클래스가 전년 동월 대비 11.4% 늘어난 4,208대를 기록했다. 지난해까지 2년 연속 수입차 베스트셀링 1위를 차지한 E클래스는 올해도 순조로운 출발을 시작했다. 2위는 E클래스의 라이벌인 BMW 5 시리즈로 지난달 전년 동월 대비 10배가량 늘어난 2,704대를 기록했다. 3위는 벤츠의 준중형 세단인 C클래스가 차지했다. 지난해 C클래스는 라이벌 3 시리즈에 밀려 좋은 성적표를 받지 못했다. 그러나 C클래스는 지난달 826대가 판매돼 5위를 차지한 3 시리즈보다 370대가량 많은 1194대를 기록했다. 이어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인 S클래스가 전년 동월 대비 48.4% 늘어난 871대를 기록하며 4위에 올랐다. 6위는 전년 동월 대비 590% 늘어난 733대를 기록한 렉서스 ES가, 7위는 11.2% 늘어난 617대를 기록한 포드 익스플로러가, 8위는 30대 늘어난 397대를 기록한 토요타 캠리가 각각 차지했다. 9위는 337대를 기록한 포르쉐의 스포츠 세단인 파나메라가, 10위는 334대를 기록한 벤츠의 GLA가 이름을 올렸다.